안녕하십니까, 마조리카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코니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코니 배당금이. 제가 코니를 사백육십오 주 가지고 있죠. 평가 이게 원, 투자 원금이 음, 보시면은 천팔십육만 원 정도 됩니다. 천팔십육만 원, 천팔십육만 원 정도 투자 원금이 되고, 한 주 평균 원화 기준으로는 이만 삼천삼백십사 원 정도 되고, 예, 달러 기준으로는 십육 점 팔육 달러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네요. 그래서 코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칠월부터 해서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월, 이월 뭐 이렇게 칠월부터 시작을 했죠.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월, 이월. 꽤 오래됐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한 번도 판 적이 없어요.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전체 주문 내역이에요. 예, 판매 눌러보면 없죠. 주문한 내역. 전, 전체 주문 계속 사기만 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사기만 했고, 예, 요번에 배당이 요래 나왔습니다. 요래 세금 떼고 육십만 원. 예, 총 사백팔십칠 달러인데 세금을 칠십삼 달러 떼가지고 사백십사 달러 이렇게 배당 받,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잠시 후면 이제 본장이 이제 시작되는데, 예, 요거 육십만 원 받은 거 한번 또 사줘야죠. 뭘 사겠습니까? 맞습니다. 바로 미스티입니다. 다음 주 배당을 또 받기 위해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미스티를 또 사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있으면 장이 시작하니까 오랜만에 예약 주문 말고 바로 주문 가는 거 실시간으로 한번 같이 구매하는 거 한번 보시자고요. 현재 이거 뭐 눈치 게임도 아니고 이게 이제 어? 마이너스 영 점 오, 영 점 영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올라갈까 내릴까, 내려갈까 지금 갈피를 제대로 못 잡고 있어요. 이제 본장 이제 시작됐습니다. 이제 게임 시작됐어요. 예, 그래서 자, 한번 미스티 들어가 봅시다. 육십만 원. 현재 미스티 사십육 주, 예, 마이너스 사십오만 원인데 마이너스 십구 점 칠 퍼센트. 자, 구매 들어갑니다. 시작됐습니다. 긴장하시고 육십만 원, 육십만 원 배당 받았으니까 들어갑시다. 바로 한 열다섯 개 정도 사지죠. 환전하고 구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드맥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옵션 인컴 전략 이티에프 MSTY의 추매를 질렀습니다.
주문을 했는데 시장가로 긁었는데 아직도 안 사지고 있습니다. 이게 소수점 주문이어 가지고 뭐 주문을 뭐 다른 주문들이랑 모아가지고 들어갈 건지 아무튼 아무튼 이렇게 지금 대기 타고 있습니다. 뭐 아무튼 가만히 놔두면 돼요. 가만히 놔두면은 내일 오전 다섯 시까지 주문이 유지되고, 뭐 가격이 위로 튀거나 아래로 심하게 튀면은 이게 주문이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토스 이거 소수점은 예, 참고하시고. 예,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바로 주문이 들어갔습니다. 주문이 들어가 가지고 현재 이제 육십일 주 보유하게 됐고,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 점 오 퍼센트로 약간 물탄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아무튼간 살짝 변화가 있죠, 수치가. 예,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다음, 다음 주에 배당이나 좀 많이 줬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그리고 코니 마이너스 이백육십사만 원인데 또 요거 배당 얼마나 받았었는지 한번 비교해 봐야겠죠. 한번 봅시다. 자, 제가 이거 코니 투자해가지고 여태까지 받아온 저 금액들입니다. 배당입니다. 사백육십팔만 원. 요거 속으면 안 돼요. 실수령액으로 봐야죠. 우리는 세, 세금 떼고 받은 거. 그래서 잠시만요. 그래서 배당 들어가서 예, 이렇게 하니까 제대로 나오네. 삼백구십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배당금이 삼백구십팔만 원. 지금 이거 칠월부터 제가 매수해가지고 한 팔월부터 나왔었나 이게? 아무튼 해가지고 한 육 개월, 칠 개월 코니를 지금 가지고 가고 있는데, 예, 배당금이 이제 실수령액이 삼백구십팔, 그리고 현재 마이너스가 이백육십팔. 그럼 실질적으로 이제 플러스 백삼십 수익 보고 있습니다. 예, 걱정할 거 없습니다. 수익 보고 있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초반에는 막 마이너스 사십 도 가고 그랬어요. 코니 마이너스 사십 도. 예, 책, 예, 원래 제 오랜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처음 제 채널에 유입되신 분들은, 예, 제가 마이너스 사십 도 버텨가지고 코니가 플러스 한 두 달 전인가 그때 플러스 저, 저 해가지고, 예, 수익 보고 있던 적도 있어요. 빨간불 켜진 적, 예, 플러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이렇게 된 적도 있어요. 마이너스 사십에서 플러스 이십. 예. 어쨌든 간에 뭐 계속 배당 받으면서 물 타고 뭐 하면 언젠가는 또 좋은 날 오겠죠. 뭐 크게 긴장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음, 코니 배당 받아가지고 미스티 물타는 거 보셨고요. 뭐 이번 주는 제 계좌에서는 크게 이제 뭐 움직임은 없을 것 같아요. 뭐 이것저것 할 게 없을 것 같고 요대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다. 예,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내일부터는 아마 이제 또 저희 가족들 이제 특히 저희 아내 계좌 한번 보여드려야죠. 이제 배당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왜냐면 시드가 크기 때문에. 네, 그만큼 좀 손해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손실도 많이 보고 있으니까 또 제 계좌랑 또 비교하면서 요정, 요 정도 금액대랑 또 요거보다 시드가 조금 커졌을 때 그, 그런 배당을 한번 비교해보는 재미가 있죠 또. 그래서 내일 또 별일 없으면은 또 영상 또 올릴 거니까 예, 많이들 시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제 계좌가 어떻게 변화할지, 나락갈지, 떡락, 떡상 갈지 어떨지 모르겠죠. 예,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예, 많은 응원의 댓글, 격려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